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월 첫째 주 초등부 영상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예배는 단정한 복장과 마음으로 드려주세요. 기도 시간에는 대표 기도하는 친구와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주세요. 헌금은 교회 방침에 따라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이용해주세요. 그럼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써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신나게 영어 찬양 불러보도록 할게요.
Sing high, sing low, sing it absolutely everywhere I go. Sing high, sing low, sing it absolutely everywhere I go. Oh, I am thinking about Jesus' love for me. Oh, I am singing about how he set me free. Oh, I am bringing it up, up, up to everyone. The wonder of Jesus' love. 높은 곳에서도, 낮은 곳에서도, 모든 곳에서도 Everywhere I go, sing high, sing low, sing it absolutely everywhere I go. Oh, I am thinking about Jesus' love for me. Oh, I am singing about how he sets me free. Oh, I am bringing it up, up, up to everyone. The wonder of Jesus' love. Sing high, sing low, sing it absolutely everywhere I go. Sing high, sing low, sing it absolutely everywhere I I go. Oh, I am thinking about Jesus' love for me. Oh, I am singing about how he set me free. Oh, I am bringing it up, up, up to everyone. The wonder of Jesus' love. The wonder of Jesus' love.
친구들 찬양 잘 들으셨나요? 우리가 부른 찬양의 가사처럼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대표 기도할 친구는 삼 학년 오 반 친구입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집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이 예배를 잘 받아주세요. 그리고 목사님이 설교해 주신 것을 은혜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일주일 동안 우리도 모르게 지은 죄가 있습니다. 그것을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저지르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게 되어 교회에서는 마스크 없이 친구들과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마스크 없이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모든 것에 집중이 잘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 코로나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중단, 사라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요즘 비가 내립니다. 그 비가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게 해주세요. 영상으로도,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여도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이번 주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초등부 선생님 최연승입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다 같이 함께 예배드리는 시간이 정말 그립습니다. 어, 그 같이 친구들과 함께 손잡고 뛰면서 찬양하고 목사님 말씀을 직접 어, 목사님 바로 앞에서 들었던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어, 제가 초등학교 때 우리 초등부 친구들처럼 그렇게 열심히 어, 성경 읽고 찬양하고 그렇게 열심히 예배했었나 생각을 많이 합니다. <laughs> 지금 현재 초등부 친구들처럼 못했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우리 목동제일교회 초등부 친구들은 정말 매주 매주 느끼는 건 예수님을 정말 닮아가려고 많이 노력도 하고 그리고 정말 닮아가고 있구나 많이 느낍니다. 우리 친구들 늘 그렇게 건강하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성경도 부지런히 읽고 즐겁게 찬양하고 기쁨으로 기도하면서 늘 그렇게 예배하는 우리 목동제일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빨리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날을 기다리며 늘 건강하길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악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그럼 우리 다 같이 주제 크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르치시며 전파하시며 고치신 예수님. 우리나라가 일제의 침략을 당했을 때 많은 분들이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우리나라를 강제로 병합한 후 더욱더 강한 식민지 탄압 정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중에서 일본과 맞서 싸운 도산 안창호 선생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께서는요, 총과 칼을 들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교육을 통해서 국민의 지, 덕, 체가 강해지면 독립을 이룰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면서 안창호 선생님께서는 한 가지를 강조하셨어요. 바로 무실역행입니다.
이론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하고 실천하여 힘을 기르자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배우는 것은 너무 많은데 만약 실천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이 무실력행은 바로 많은 것을 배우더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다라는 말씀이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많이 배우기만 하고 전혀 실천하지 않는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가슴 아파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배우는 것들은 교훈과 분명한 목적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지배를 받으며 억압된 삶 가운데서 절망적이며 슬픈 삶 가운데 살아갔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시고 또한 복음을 전하시며 병자들을 낫게 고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질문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며 병을 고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정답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성경 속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백 년 동안 절망 속에 살았습니다. 그 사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이나 제사장들을 통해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던 중 헬라 시대 때 헬라어를 배우고 제우스나 헤르메스를 강제로 섬기도록 강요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잠시 백 년 동안 독립을 했었지만 다시금 로마에게 나라를 빼앗겨 버리죠. 그 이후에는 로마에게 세금을 바쳐야만 했고 로마 군대가 이스라엘 땅에 주둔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시했습니다. 그리고 억압했죠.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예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시며 전파하시고 병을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해야 할 두 가지를 알려주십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어둠 속의 빛, 예수 그리스도.
마태복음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절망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이 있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희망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쓴 방법은 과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의 사람들에게 스불론, 납달리 땅아 라고 일컬으며 이사야 구 장의 말씀을 기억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은 굉장히 특수한 지형이었습니다. 이곳은 다른 나라들과 국경을 맞대고 있었기 때문에 또한 굉장히 넓은 평야지대가 있어서 자주 전쟁이 일어났던 곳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슬프고 어두웠던 역사를 가진 땅이었죠. 그래서 많은 전쟁의 사상자들이 이곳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납달리 지역은 어둡고 슬프고 사망의 그늘이 드리워진 곳이라고 생각되어지죠. 하지만 이곳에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흑암과 사망의 수렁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비추실 희망의 빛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럼 하나님께서 비추실 희망의 빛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비추실 희망, 그 빛은 바로 한 아기입니다. 이 아기는 장차 이스라엘의 위대한 통치자, 그리고 스승이 되고 또 영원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평강의 왕이라고 사람들이 일컫는다고 합니다. 누구나 이 아기는 다윗의 왕의 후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고, 또 이 후손이 오면 이스라엘을 정의와 공의로 통치할 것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아기, 이 아기는 누구일까요? 메시아, 예수님입니다. 즉 이스라엘이 어둠 속에서 기다리던 빛은 바로 예수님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이 생겨났음을 지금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것이죠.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메시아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지만, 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리고 한편으로는 로마를 물리쳐 줄 것이라는 그 기대와는 다르게 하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음을 알려주십니다. 바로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며 전파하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가 이 땅에 오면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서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헤롯은 정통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실 에돔 이방 민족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헬라에 대항해서 백 년 동안 독립을 시켰던 마카비의 후손으로 대신 왕 자리에 앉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헤롯을 정식 왕으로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로마가 군사적으로 이스라엘을 억압했기 때문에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면 예루살렘으로 달려가셔서 헤롯 대왕 대신 로마를 물리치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스라엘의 왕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심을 드러내는 방법은 세 가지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가르치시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전파하시는 것이고, 바로 세 번째가 병을 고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있는 회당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잘못된 것은 무엇인지 가르치시고 전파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병과 약한 것을 고쳐주셨죠. 그 당시 귀신 들린 사람들은 한 가지 오해를 받았습니다. 대표적으로 간질 환자, 중풍병자들은 귀신에 들린 사람으로 다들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대부분 사회에서 격리시키고 따로 지내게 만들어버렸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아픔이 없고 슬픔이 없고 그리고 또한 죽음이 없음을 예수님의 사역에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럼 예수님께서는 왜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심을 드러내셨을까요? 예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이 땅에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가 헤롯 왕을 끌어내리고 로마를 물리치시기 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병을 고치심으로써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럼 우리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며 병을 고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다 같이 크게 한번 대답해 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어둠 가운데 빛이신 메시아이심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어둠 가운데 빛이신 메시아임을 오늘 깨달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있는 곳이 아무도 없고 소리도 들리지 않고 빛이 없는 적막한 어두운 곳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것을 걸어가야 한다면 제대로 걸어갈 수 있을까요? 그곳은 작은 불빛도 없는 곳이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아마 그곳을 걸어가려면 한 발 한 발 내딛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공포스러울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걸어가는 것이 맞는지 의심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앞에 아주 작은 빛이 우리를 비추고 있다면 그 상황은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작은 빛으로 인해서 우리의 나아갈 방향을 찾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가야 할 길 가운데 어떤 위험들이 있는지 발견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두렵고 떨리지만 우리가 가야 할 그 길 한 발짝 한 발짝 내디디며 용기를 내어 목적지까지 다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빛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잘 따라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의 말씀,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이번 주 우리 친구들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의 말씀을 다 읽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신다면 십 달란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내 마음속에 남는 성경 구절을 꼭 하나 적어주세요.
그리고 그 사진을 우리 선생님들께 꼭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읽고 우리의 빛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어둠을 이겨내는 친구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두움을 물리쳐 주시는 빛이십니다. 우리는 그 빛을 보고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병 고치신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말씀을 전파하시며 또한 병을 고쳐 주셨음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메시아이시지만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단 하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잘 먹고 잘 살게 하려는 것도 아니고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살아가게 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또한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이번 한 주 예수님께서 전하셨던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 산상수훈의 말씀을 읽고 내가 기억해야 할 한 구절의 말씀을 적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연습을 할 수 있는 우리 목동제일교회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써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예배 잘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